안녕하세요. 지난 시간 성욕이 강한 관상 특징에 이어서 오늘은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의 관상 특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얼굴입니다. 얼굴형은 삼각형 얼굴을 가지신 분들이 말년운이 좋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삼각형 얼굴이라는 건 역삼각형 모양의 얼굴이 아니고 이마가 좁고 턱이 넓고 살이 좀 있는 형태예요. 아래쪽이 불룩한 것이 특징입니다. 삼각형 얼굴이라는 게 지방형 얼굴에 근골형이 더해진 얼굴형인데요. 의리가 있고 성실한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런 분들은 세상의 단맛 쓴맛을 모두 겪어봐서 일반적으로 원만하고 밝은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보통 50세부터 운이 서서히 열려 마지막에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삼각형 얼굴과 비슷하게 두툼한 턱살을 가지신 분들도 말년운이 좋은 관상이에요. 옆에서 볼 때 뼈에 살이 두툼하게 붙어있는 턱이 보통 애정이 풍부하고 결단력도 뛰어난 분들이 많아서 말년에 손자들에게 둘러싸여 행복한 여생을 보내는 관상입니다. 그리고 팔자주름이 넓은 사람은 말년운이 좋다고 합니다. 팔자주름을 법령이라고도 하는데 이 팔자주름이 넓은 사람들은 독립심이 강하고 마음도 넓어요. 그래서 건강운이 따르고 말년까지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는 관상입니다. 마지막으로 턱 가운데 부분에 점이 있는 분들이에요. 턱의 가운데를 지각이라고 하는데 이곳에 점이 있는 사람들은 이동운이 많고 말년운이 좋습니다. 하지만 점이라고 해서 다 같은 점은 아닙니다. 윤기가 없고 갈색빛이 도는 죽은 점이 있다면 반대로 말년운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관상에서는 윤기가 있고 검은색 빛이 나는 점을 살아있는 점으로 본다고 합니다. 이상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의 관상 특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